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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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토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292장을 부르시겠습니다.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살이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나의 생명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이 생명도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병원케 하시네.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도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창세기 41장 17절입니다. 구약성경 63쪽입니다. 63쪽 창세기 41장 17절입니다. 17절 말씀부터 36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사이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이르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의 흉년이 듦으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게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들려 양식을 위하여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저희들의 삶의 여정길을 친히 섭리하시고 이끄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깨어나게 하시고 귀한 제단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이 말씀이 들어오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꿈을 꾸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한 그 꿈을 해석하는 자로 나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여기 모인 모든 믿음의 백성들의 아버지 가슴속을 주의 성령께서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의 말씀이 그들의 삶을 붙들고 나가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은혜의 역사가 있도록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드디어 이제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바로의 꿈을 요셉이 해석해주는 이야기가 등장이 됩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꿈에 대한 해석도 중요하겠지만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요셉의 행동을 좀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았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요셉은요, 처음에 자기가 꾼 꿈 기억나시죠? 요셉이 꾼 꿈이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렇죠? 무슨 꿈을 꿨습니까? 잠깐만요. <laughs> 제가 갑자기 요셉의 그 형들에 의해서 형들 앞에서 자기가 꾼 꿈, 네, 그 꿈 무슨 꿈이 있었습니까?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 절하되이다. 또 무슨 꿈을 꿨습니까? 해와 달과 11별이 내가 절하나이다. 이런 꿈 이야기를 과감히 누구에게 했습니까? 형들 앞에서 했습니다. 꿈을 자랑했던 사람이 이 요셉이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좋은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요셉은 그 꿈에 대한 어떤 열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자신의 꿈으로 한번 자랑해 보고 싶었던 그런 생각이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약 20여 년의 기간을 통해서 요셉은 어떤 사람으로 변했는가, 오늘 그것을 다시 유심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로의 궁궐에 들어갔습니다. 기가 막힌 타이밍에, 어저께 말씀드렸죠. 기가 막힌 타이밍에 요셉이 바로의 그 꾼 꿈을 해석해 주는 자로 서 있게 됩니다. 굉장한 위치입니다. 이건 보통 위치가 아닙니다. 어떻게 신적인 존재인 왕의 바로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으로 올라간 겁니다. 올라가도 보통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꿈을 해석하면서 이 요셉이 하는 말이 기가 막힙니다. 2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이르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누구에게 보이십니다? 바로에게 보이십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은요, 지금 꿈을 해석하려고 하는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어저께 41장 16절에도 보면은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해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대답을 하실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한다면 지금 요셉은 이 모든 꿈의 해석자로 자신이 아니라 누구를 알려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20년의 이 고달픈 인생의 여정길을 걸어오면서 그 옛날 처음에 형들 앞에서 꿈꾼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자랑했던 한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신적인 존재인 바로 앞에서도 그 꿈 해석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꿈의 해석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뭘로 바뀌었습니까? 겸손한 사람으로 바뀌어졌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의 삶을 살아오면서 구덩이에 빠지고 종살이 하면서 그리고 감옥에 가면서 요셉은요 점점 점점 겸손해졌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왔다라면 고난도 겪고 뭐 슬픔도 겪고 기쁨도 겪고 여러 가지 인생의 롤러코스터처럼 이 돌고 도는 이 험난한 인생을 살아온 사람이라면은 결국은 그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됩니까? 내 모든 삶의 여정을 붙들고 있는 분은 하나님이란 사실을 알고 그 하나님 앞에 겸손히 머리 숙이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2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지금요, 어떻게 보면은 요셉이 자랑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꿈을 해석해 주는데 바로 왕이시여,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오늘 요셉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당신에게 보이신다. 또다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한쪽 면은 겸손해졌어요. 근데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바로 앞에서 입을 뻥끗한다, 하나님을 자랑한다, 이것은요 목숨이 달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로 앞에서 당신 지금 이런 이런 일이 생길 것이니 빨리 대비하십시오. 요셉은요 지금 아무런 직함이 없습니다. 그냥 감옥에서 불려 나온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바로가 무슨 이런 꿈의 해석이 있어? 야, 너 가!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로 앞에서 요셉은 어떻게 말합니까? 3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모하셨음이라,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리니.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바로 앞에서 당당해졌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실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이 속히 행할 것이니 당신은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라. 일곱 해 풍년에 곡물을 거두고 흉년 때 그거 다 거뒀다가 흉년 때 쓸 수 있도록 저장하라. 이러한 이야기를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셉은요, 다시 한번 생각해요. 요셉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감옥에서 풀려나온 거예요. 그냥 꿈 한번 조금 해석해 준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당당함이 생겼죠? 어떻게 바로라는 신적인, 지금 바로 여러분들 이게 잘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느낌이 없을 텐데 지금의 무슨 미국의 대통령, 중국의 이 시진핑 그 정도가 아닙니다. 이 바로는 하늘에서 내려온 존재입니다.
그 존재 앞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이런 일을 할 것이라는 것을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지난 20년 동안 그 험난한 인생을 살아온 삶의 결과입니다. 한쪽은 겸손해졌어요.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이는 겸손함이 생겼어요. 그런데 또 한쪽은 어떤 게 생겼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한다는 사실을 알고 당당한 사람으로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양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양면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한 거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일 줄 아는 사람이죠. 그러나 세상 앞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어깨를 펴고 고개를 들고 당당함을 유지할 수 있는 하나님, 이 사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우리는요, 이게 바뀌어져 버렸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막 고개를 듭니다. 그런데 세상에 나가면 여러분들 믿는 사람들이 다 어깨가 움츠려 있어요. 주눅이 들었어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순한 양처럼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에 나가서는 여러분들 젊은 사자처럼 으르렁거려야 돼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는 서로 으르렁거려요. 근데 세상에 나가서는 깨갱하는 강아지가 돼버렸어요. 안타까운 거죠. 반대가 되어야 돼요. 요셉은 감옥에 들어가고 종살이하고 구덩이에 이런 모든 과정을 거쳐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이 두 가지 인격을 소유하게 되었고 오늘 바로 앞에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꿈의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해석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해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꿈을 해석하는 자의 인격입니다. 인격이 바로 서야 꿈을 해석할 수 있죠. 인격은 엉망인데 어떻게 꿈을 해석합니까? 겸손과 당당함, 여러분의 인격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면은 겸손하시고 한 면은 당당하셔서 주님의 좋은 군사로, 주님의 좋은 성도로 세워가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옥에서도 한치도 알 수 없던, 헤아릴 수 없었던 그 요셉의 고난과 여러 가지 삶의 여정을 통해서 오늘 제국의 장래를 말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요셉은 하나님 앞에 겸손해진 모습과 사람 앞에서 당당해진 모습이 갖춘 한 인격의 소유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꿈을 해석하는 자로 이 세상 한가운데 등장되고 있음을 보았사오니 우리 모두가 겸손과 당당함을 유지하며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이고 세상 앞에 고개를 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바라옵기는 이제 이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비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하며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살아가는, 그리하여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해 줌으로 말미암아 이제 바로의 궁궐에 들어가서 만방을 통치하는 총리 대신이 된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을 통치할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거룩한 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은혜의 주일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마음속에 주일을 사모하며 예배를 사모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기 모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귀한 제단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날까지 믿음의 역사로, 사랑의 수고로, 소망의 인내로 감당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한 성도님들, 병환 중인 성도님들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고침받고 회복되어 하나님 은혜로 아버지 다시 뵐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의 질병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영혼의 질병들이 없게 하여 주소서. 한 인격 안에서 온전한 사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제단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이 날마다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모두가 응답되는 은혜의 역사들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고 세상 앞에서 어깨를 펴고 당당